신축이라고 끝난 게 아닙니다. 눈에 안 보여도 타일 틈은 아직 공사 중이에요. 줄눈 지금부터 저 진짜 시작입니다. 먼저 줄눈이 충진될 길을 만들어줍니다. 기계로 대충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정확하게 파고 꼼꼼하게 정리해야 줄눈도 오래 버팁니다. 백시멘트는 제거 완료. 하지만 지금은 작업 현장 그대로죠. 미세가루가 아직 가득. 줄눈 넣기 전에 진짜 청소가 시작됩니다. 분진 남기면 줄눈 접착이 안됩니다. 작업 뒤 정리까지 확실히. 줄눈은 디테일이 생명입니다. 한 번 더 꼼꼼히 브러쉬 청소로 타일 표면까지 말끔하게. 깔끔해야 줄눈도 예쁘게 앉죠. 이건 그냥 청소가 아닙니다. 스팀으로 살균과 접착력 강화까지 한 번에 줄눈이 잘 붙을 수밖에 없는 환경 우리는 만들고 갑니다. 스타라이크 에보 백이 번, 튀지 않고 타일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연회색 계열입니다. 세련되지만 과하지 않고 강도와 내염성까지 갖춘 실속형 줄눈이죠. 욕실 바닥엔 케라폭시 이지 디자인 백십사 번, 습기 많은 공간에서도 변색 적고 곰팡이 걱정 없는 실속형 고강도 줄눈입니다. 벽엔 케라 이지 디자인 백십 번으로 포인트를 맞췄죠. 바닥보다 살짝 밝은 톤으로 공간을 더 넓어 보이게. 이게 바로 줄눈 컬러 매칭의 기술입니다. 눈에 잘 안 보이는 줄눈이 공간의 인상을 바꿔놓습니다. 진짜 디테일은 그런데 숨어있죠.